안녕하세요. 자미원한의원의 원장 허정원입니다. 오늘은 장마철과 불면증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남쪽 지방부터 지금 이제 장마 소식이 들려오잖아요. 근데 뭐 꼭 장마가 아니더라도 최근 우리나라 날씨가 한 번씩 갑자기 소나기가 확 내렸다가 뭐 심할 때는 천둥 번개도 꽈르릉 내리치다가 다시 또 맑게 날씨가 이렇게 개어버리는 약간 동남아 느낌의 나는 날씨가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뭐 이렇게 밤사이에 쏟아지는 빗소리나 아니면 천둥 번개 소리 때문에 잠을 뒤척거리는 분들도 있고요. 날씨가 계속 이렇게 꿉꿉하면서도 어두운 날씨가 지속되면서 장마철의 날씨 때문에 잠을 못 주무신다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제법 많으십니다. 그래서 그와 관련된 주제를 영상을 해봤는데요. 우리 몸이 생각보다 이 날씨의 영향을 꽤 많이 받아요. 특히 이제 장마철이 되면 다들 느낄 거예요. 왠지 모르게 약간 좀 우울해지고 축 처지고 무기력해지면서, 그리고 몸, 관절 여기저기가 쑤시면서 좀 아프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계신데요. 특히 장마철에는 숙면을 취하는 게 어렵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우리 몸의 호르몬 분비, 특히 이제 불면증, 수면과 관련된 호르몬, 대표적인 게 바로 멜라토닌인데요. 우리 몸은 그 햇빛을 쬐는 양에 따라서 밤과 낮을 구분을 하고, 밤이 되면 수면을 유도하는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분비해서 자연스럽게 수면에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되는데요. 이 멜라토닌이 낮에 햇볕을 쬐면서 만들어진다라는 거. 근데 요즘같이 장마철에는 햇볕이 그렇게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낮과 밤을 구분하기가 어려울 뿐만 아니라 멜라토닌의 생성과 분비가 확연하게 구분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수면 리듬도 깨지게 되고 낮과 밤을 구분짓는 어떤 생체 리듬도 깨지게 되면서 불면증이 찾아오기가 쉽습니다. 두 번째 호르몬은 세로토닌인데요. 다들 잘 아시겠지만 세로토닌은 낮에 햇볕을 받으면서 분비되는 그런 호르몬인데 별명이 행복 호르몬이잖아요. 이 세로토닌이 분비되게 되면 사람이 기분이 좋아지게 되고 약간의 어떤 그런 행복감을 느끼게 만들어주는 그런 호르몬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장마철에 이 햇볕이 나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세로토닌 분비가 줄어들게 되고, 그로 인해서 우울한 감정이라든지 심하면 우울증의 위험에 노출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흔히 비가 오니까 기분이 꿀꿀하다, 우울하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러한 감정 변화가 세로토닌 분비 부족으로 인해 나타날 수가 있고, 이런 세로토닌의 분비 부족은 불면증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수면량이 이렇게 자꾸 부족해지고 숙면을 못 취하게 되면 이게 다시 우울한 감정을 심화시키게 됨으로써 서로 악순환을 일으키는 그런 관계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체내 습도의 상승입니다. 그러니까 장마철에 주변의 습도가 높아지게 되면 주변 습도뿐만 아니라 우리 몸속의 수분의 어떤 함유량도 높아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체내 수분이 높아지게 되면 그 수분을 밖으로 빼내야 되잖아요. 그죠? 일정 수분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대표적인 방법이 땀이랑 소변이 될 텐데요. 주변 습도가 높아지게 되면 땀이 잘 나지 않고 나더라도 끈적거리는 땀이 나면서 수분 배출이 원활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더운 날씨 때문에 이 수분 섭취량이 많아지게 되다 보니까 체내 수분이 배출되는 것보다는 쌓여있는 쪽으로 많이 치우치게 되는 거죠. 자칫 이렇게 높아진 체내 습도, 수분으로 인해서 체내 수분 대사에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되면 물이 이렇게 흘러다니지를 못하고 정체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그로 인한 여러 가지 증상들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대표적인 게 전신에 관절에 물찬 것처럼 관절통이 생긴다거나, 아니면 관절을 포함한 전신이 무겁다라는 느낌을 느낀다거나, 아니면 가슴이 답답하다, 어지럽다, 메스껍다, 머리가 아프다, 가슴이 두근거린다, 불안하다, 소변이 좀 잘 나오지 않는다, 소변을 자주 본다, 시원하지 않다. 그리고 불면증도 함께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혹시 내 몸의 체내에 어떤 습도가 높아진 것 자체만 가지고 여러 가지 증상들이 생길 수가 있어? 라고 의구심이 든다면 이걸 한번 상상해 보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뭐냐면 우리가 습도가 높은 목욕탕이라든지 사우나에 가서 온도도 한 26도, 27도, 30도 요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그 온도를 유지하는 목욕탕이나 사우나에 가서요, 1시간, 2시간, 3시간, 5시간, 6시간을 앉아 있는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거기에 그렇게 장시간 앉아있게 되면은 지금 말씀드린 증상들이 모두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몸이 무거워지면서 어지럽기도 하고 식욕도 떨어질 거고요. 그죠? 답답하면서 머리가 아프기도 하고 어질어질하기도 하고 막 여러 가지 가슴이 두근거리기도 하고 약간은 밖으로 나가고 싶은 그런 불안감도 생기고 여러 가지 증상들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그때의 상황이 지금 장마철의 상황 혹은 더운 여름철에 습도가 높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장마철에 불면증을 예방하고 이 습도가 높은 장마철을 이겨낼 수 있는 생활 요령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일조량이 적은 장마철이나 겨울철에 주로 발생하는 이런 우울감을 동반한 수면장애는 낮에 일단 의도적으로 햇볕을 많이 쐬어주는 것이 좀 좋습니다. 그러니까 해가 난다 싶으면은 나가가지고 햇볕을 좀 쬐는 거죠. 야외에 나가서 활동을 한다거나 잠깐 나가서 벤치에 앉아 있더라도 햇볕을 자주 쬐는 것이 좋고요.
해가 안 나더라도 잠깐 바깥을 나가는 것도 좋은데요. 실내에 있더라도 불을 좀 환하게 켜두어 가지고 낮과 밤의 구분을 확실하게 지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밝은 불빛 아래서 이렇게 불빛을 보는 느낌으로 지금부터 아침이야, 지금은 낮이야, 지금은 밤이야 확실하게 구분을 지어 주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활동량을 조금 늘려주는 건데요. 실내에서, 집안에서라도 몸을 좀 분주하게 움직이고 스트레칭이나 유산소 운동을 해줌으로써 낮과 밤의 경계를 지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움직임으로써 지금은 낮이야, 지금은 밤이야, 이걸 구분을 지어준다라는 거죠. 그리고 땀을 통해서 수분을 배출해주는 그런 효과도 노릴 수가 있기 때문에 땀이 조금 날 때까지 움직여 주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자기 전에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앞서 세로토닌이 만들어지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세로토닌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트립토판이라는 필수 아미노산이 필요한데요. 이 트립토판이라는 필수 아미노산이 우유 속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유를 주무시기 전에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요즘 보면 트립토판을 따로 이렇게 제품으로 만들어 놓은 것도 제가 봤는데요. 그런 영양, 건강 보조식품을 섭취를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습도 조절입니다. 바깥 습도도 높지만 실내 습도도 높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습도가 높아지게 되면 이불이라든지 심지어는 입고 있는 잠옷도 눅눅해지면서 뭔가 좀 불편해지고 불쾌한 느낌이 들게 되고요. 그리고 쾌적하지 못한 그런 느낌을 느끼게 되는데요. 주무시기 전에 에어컨을 켠다거나 아니면 제습 기능을 활용한 어떤 기계들을 사용을 해가지고 습도를 조금 낮춰줘서 내가 잠을 자는 공간에 습도를 떨어뜨린 뒤에 그 상태에서 잠을 취하는 그런 수면 환경을 조금 편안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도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포괄적으로 보면은 결국은 습도의 문제죠. 습도와 일조량의 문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을 적절한 생활 요령을 통해서 햇볕은 많이 쐬주고 습도는 최대한 낮춰주고 체내의 수분이 정체되지 않도록 땀이나 소변을 배출시켜주는 그런 액션들을 자주 취해 주시는 것이 장마철 불면증을 예방하는 핵심 키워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